안녕하세요. 제주산 브로콜리 아줌마입니다. 제가 후굴 자세를 알려드리려고 해요. 영어로는 backbending이라고 해서 허리를 뒤로 젖히는 자세예요. 같이 한번 해볼게요. 매트에 등을 대고 편안하게 누워주세요. 무릎은 구부려 주시고요. 두 손은 활짝 펴주세요. 내 몸을 단단하게 지지해주는 뿌리가 될 거예요. 뿌리는 단단하고 깊게 내릴 수 있으면 좋거든요. 그래서 손을 활짝 펴서 내 머리 귀 옆쪽으로 손을 대고 힙 올려주고요. 복부 올려주고 그 다음에 머리 순서대로 올려줄게요. 용기를 가져보세요. 오른발, 왼발, 왼손, 오른손. 조금 더 가까이. 오른손, 왼손. 후굴 자세예요. 깊게 호흡해 주시고요. 천천히 머리 내려놓을게요. 바닥에 천천히 머리 내려놓고 윗등, 아랫등, 두 다리 쭉. 와, 등면이 뻐근하면서 아주 시원한 자세예요. 척추를 뒤로 제껴서 소화도 잘 되고요. 그리고 뒤에 등 쪽 이렇게 어딘지 모르지만 통증이 있으신 분들 있죠. 백페인이라고 하는 등 통, 통증에도 아주 도움이 되는 자세입니다. 요가 수련을 꾸준히 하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세요.